나나와 밀북의 집은 여기입니다. 과연 나나와 밀북이는 들어가서 잘 것인가? 엉금엉금 기어갑니다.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겁네요. 둘은 사이좋게 집으로 들어갑니다. 나는 집으로 퇴근하는 퇴근길이 아쉬워 치킨집을 들려서 치킨 한 마리를 살까? 아니면 산책을 할까? 아니면 쇼핑을 할까? 아니면 어디 가서 암컷이라도 꼬셔볼까? 많은 생각에 잠기고 있네요. 나나는 왜 미련을 남기는 걸까요? 그러곤 집이 최고다 하면서 자러 들어가곤 합니다. 이상 나나의 퇴근길, 밀북이의 퇴근길이었습니다. 뿅!